안녕하세요. 좌파 씹는 남자 백맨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지난 영상에서 저에게 Super Thanks로 후원해주신 회장님들께 먼저 감사의 말씀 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변은정님, 썬남 데블맨님, 대구의 지지로 회장님, 김태욱 77님, 모토원님, 이태희님, 행복한 기쁨이네님, 그리고 모든 팩맨 멤버십 회장님들과 계좌 후원 애국 보수님들, 저를 먹여 살려주셔서 정말 너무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모든 회장님들께서 보내주신 사랑만큼 더욱더 열심히 멸공으로 충성하는 팩맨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후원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회장님들께 인사도 드렸겠다. 본격적으로 오늘 얘기를 풀어보면요. 자, 지금 이태원 사건이 발생한 지 나흘이 지난 이 시점에 우리 김어준 지킴이 오세훈을 시작으로 해서 정부 관계자들이 하나둘씩 사과를 하기 시작하니까 이걸 본 민주당 애들이 마치 지들이 뭐라도 잘한 것 마냥 의기양양 아주 꼴값들을 부리고 있죠. 대표적으로 이재명의 표정을 보면 알 수 있는데요. 얘가 이 직전까지 유동규나 남욱이나 김용이나 뭐 언놈은 불어대고 언놈은 구속이 되면서 하루가 다르게 범죄 혐의가 드러나니까 자기 좆된 거 아닌가 싶으니까 얼마나 이게 걱정이 많았겠어요. 진짜 이거 범죄 혐의나 증거관리 잘 못해서 윤석열 사단한테 두드려 맞으면 한 30년은 기본일 텐데 내일 모레 빵에 갈 수도 있겠다는 생각에 이재명이 밤잠을 얼마나 설쳤겠냐고. 그러니까 얘가 하루가 다르게 얼굴이 말라가고 기운이 없어 보이고 기력이 떨어져 보이고 어떤 날은 또 뭐 울었다가 찡얼거렸다가 징징거렸다가 혼자 지행수를 다 했는데 얘가 딱 이태원 사고가 터지고 나니까 표정이 달라졌어. 당 회의실에 앉아서 사고자들의 명복을 빈다. 곧 뭐 저승에서 만나자. 뭐 이렇게 마음에도 없는 소리를 할 때는 막 눈물을 막 그렁그렁 하더니 얘가 이 발언 끝나자마자 웃는 거 보세요. 와, 진짜 여지까지 뭐 유동규, 남욱, 김만배 걱정을 한 방에 털어버리는 듯한 아주 개운한 웃음이죠. 그도 그럴 것이요. 지금 이 이재명이요. 여러분들 생각하시기에 지금 이재명이 이태원 사고 사망자들한테 안타까움을 느끼고 있다고 생각하세요? 여러분들 중에 몇몇 분은 혹시라도 뭐 이재명이 이 망자들에 대해서 동정을 하고 있지 않겠느냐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저는 아니에요. 저는 이재명이 오히려 이태원 이 사망자들한테 고마움을 느끼고 있을 거라고 확실합니다. 왜? 여기 지금 이재명 표정이 모든 걸 말해주고 있잖아요. 얘가 이렇게 좋아서 죽고 아주 그냥 못 사는데 이 표정을 보고 어떻게 얘가 안타까워하는 놈이라고 말할 수 있냐고. 그리고 작년에 김문기 죽었을 때도 보세요. 자기 10년을 넘게 데리고 일하던 부하 직원인데 자기를 위해서 목숨을 바쳤어도 설날 명절에 나와서 한다는 말이 안타까운 일이고요. 뭐 어쨌든 명복을 빕니다. 뭐 이지랄 하면서 김문기를 철저하게 모른 척했잖아.
여러분들은 이걸 보면서 이재명이 이태원 망자들한테 일말의 동정심이라고 있을 것이다 생각하시냐고. 절대 아니죠. 그래서 지금 민주당에서 이 이태원 사고를 뭐 지들 당대표 리스크 해소용으로 쓰려고 아주 혈안이 되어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지금 이 민주당의 이 뻥카, 이 개아리 선동이 예전에 세월호만큼 이게 안 먹힌다는 거예요. 결정적으로 뭐 국민들이 그간에 민주당 선동에 많이 속았다가 계몽된 것도 있고, 그 유가족들을 보면서 또 얼마나 또 질려들 했어요. 그리고 이제 뭐 저 같은 유튜버들이 그 전에 이제 존재도 없었지만 이제는 무슨 일만 벌어지면 그거 아니라고 눈을 불을 켜고 달려드니까 아무래도 민주당이 혼자서 염병 떠는 선동질이 잘 안 먹히죠. 그리고 가장 결정적으로 진실은 초라하다라는 이 진실을 많은 사람들이 이제 알아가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건 어제 이태원 파출소 경찰이 우리는 최선을 다했는데 왜 우리한테 뭐라 그러냐면서 경찰청장을 들이받은 사연인데, 이 글을 보시면 이 진실이 얼마나 초라한 것이구나. 여러분들도 이 사건이 처음부터 끝까지 진짜 한눈에 보이실 겁니다. 먼저 문제가 됐던 112 신고 무대응은 몰려든 인파로 압사된다는 우려 신고는 매해 지구촌 축제, 할로윈, 크리스마스에도 있었고 당시 근무 중이던 20명 파출소 직원은 최선을 다했다. 신고자한테 인파 쪽으로 들어가지 말고 그만 집에 가라고 했고, 해산시키는 인원보다 지하철 버스에서 쏟아져 나오는 인원이 훨씬 많기 때문에 20명으로 대응하기에는 역부족이다. 그리고 가장 결정적으로 상당수의 시민은 별일 아닌 일에 유난 떨지 말라며 협조를 거부했고, 뭐 한마디만 하면 경찰 코스프레 하냐고 통제를 무시했다. 청장님은 취임사에서 경찰은 슈퍼맨이라고 아니라고 하셨는데 왜 이 모든 비난을 당신 때문에 우리가 뒤집어 써야 하느냐. 억울하다. 이렇게 글을 마무리하고 있는데요. 이 글을 보면 말이에요. 진짜 이태원 사고가 왜 일어난지 한눈에 다 보이죠. 혹자는 왜 경찰을 더 안 깔았냐고 하는데, 이런 질문들은 진짜 사후 약방문 같은 쓰레기 같은 수준이라서 뭐 얘기할 필요도 없고요. 사람들 발 디딜 틈 없이 몰리는데 그 사이로 뭐 천안문 광장처럼 경찰들 촘촘히 깔아본들 뭐 그게 뭐 독재사회지 자유시민 사회겠어요? 그리고 국민들이 한국 경찰들 통제에 따르기나 해요? 경찰은 그야말로 권한은 있지만 통제력이 없는 경찰들인데 이렇게 허수아비들 몇 명 세워놓는다고 그게 무슨 일이 작동되겠냐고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그 호텔 옆 그 좁은 골목에 사람들이 갑자기 많이 들이닥치면서 몰린 거잖아. 그러면 이거를 무슨 수로 컨트롤해?
옆에서는 가게 음악들 귀가 찢어지게 틀어놨지, 애들은 술에 취해 있지, 사람들은 계속 들어오고 관리도 안 되고 정말 군중의 아비규환이 따로 없을 수밖에 없죠. 그런데 또 이걸 가지고 김어준은 예전엔 뭐 폴리스 라인이 있었다고 뭐 개 구라를 치던데, 아니 진짜 이 새끼도 입만 열면 개구라인데 진짜 오세훈은 이런 애 안 자르고 뭐 하는지 몰라. 어? 오세훈 서울시장님, 김어준이 그렇게 좋으세요? 에? 당신 그러라고 시장 시켰어 우리가? 당신 뭐야 도대체? 아, 진짜 짜증나. 그래서 암튼간 지금 그래서 오세훈 시장이 뭐 국민들 앞에서 눈물을 흘리고 뭐 입만 열었다면 무한책임 무한책임 하던데, 아니 왜 국민의힘 서울시장이라는 게 지가 앞장서서 국민들을 원숭이 취급하는 거야? 아, 우리가 원숭이에요? 아, 누가 누구한테 무한책임을 줘? 우리가 지금 원숭이 우리에 살고 있냐고. 근데 왜 네가 우리한테 무한책임을 지겠다고 나서는 건데, 그 무한책임 진 다음에 우리한테 뭘 요구하려고? 뻔한 거 아니에요. 세금도 내라, 통제에 따라라, 집 사지 마라, 집 팔아라, 중국처럼 당의 명령에 복종해라. 이거 아니야. 그래서 여기저기서 사과하고 민주당은 또 이때다 하고 달려들고 선동은 또 잘 안 먹히고 지금 사고 수습이 여러 갈래로 지금 흩어지고 있는데, 여기서 지금 가장 중요한 건 말이에요. 이 이태원 사고는요, 그 누구의 책임도 아니라는 겁니다. 누구누구는 뭐 이걸 했어야 했네, 저걸 했어야 했네, 이제 와서 뭐 개소리하면서 쌉소리들 골라하고 있는데, 진실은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항상 초라한 법입니다. 이태원 좁은 골목에 통제 불가능한 숫자의 군중이 몰렸다. 당연히 사고 확률은 올라갈 수밖에 없었고 정말 불운하게도 정말 불행하게도 사고가 일어났다. 안타깝지만 골목길에서 일어난 사고일 뿐이다. 이게 끝이라고요. 여기에 뭐 책임자가 어디 있고 죄인이 어디 있어. 그 10년 동안 민원이 들어왔던 골목인데 그럼 뭐 박원순이 죄야. 그래서 여러분들께 드리는 오늘 영상의 한마디. 잉카 문명 중에 비가 오랫동안 안 오면 분노한 대중을 달래기 위해서 비가 올 때까지 사람을 잡아다 바치는 인신공양 문화가 있었죠. 지금 이 인신공양의 문화와 한국의 사후처리 방식이 다른 게 뭐예요? 대중을 분노하게 만들고 이 분노한 대중을 달래기 위해서 누구라도 잡히면 잘라서 집으로 보내는 이 정말 전근대적인 사후처리 방식. 우리의 사고를 보고 바로 그 다음날 전문가들 전부 불러서 분석하고 시뮬레이션까지 돌려본 이 검증의 일본, 기술의 일본, 우리는 본받아야 됩니다. 우리는 아직까지 잉카 문명 수준의 나라에 살고 있고 일본이야말로 정말 선진국 중에 선진국인 나라에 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본을 본받고 배워야 된다. 이거죠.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제 채널이 더욱 풍성해질 수 있도록 여러분의 소중한 멤버십 가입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성금 열심히 받아먹으면서 민주당 지지율이 5%가 나오는 그날까지 열심히 멸공하는 팩맨이 되겠습니다. 멸공!